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서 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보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17,500원과 16,000원 사이에서는 여러분들이 베팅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 때 여러분들 뭐다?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곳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쓸어 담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우리 지금 우리나라에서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매수한 종목들을 잘 살펴보면 2차전지 주라던가 아니면 전고체 라던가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죠, 여러분들? 2차전지 화재 폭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주들 중에서도 우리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짚고 올라가 버렸어요. 근데 이 종목은 2차전지 전고체에 대해서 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아닙니다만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말 그대로 눈 감고 쓸어 담고 있다 정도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유는요, 이 과대 낙폭 구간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엄청나게 큰 하락 속에서 뭐다? 우리 상장일 날보다 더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맞아요. 우리 LG에너지솔루션도 37만원 아래에서는 과대 낙폭 구간인 걸 외국인들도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과 함께 LS머트리얼즈는 어떤 공통점이 있다? 맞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내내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체크해 볼 만한 건 바로 전고체와 2차전지 과대 낙폭 구간에서 쓸어 담고 있는 외국인들은 어떤 걸 보고 매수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았기 때문이죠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와 여러분들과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았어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1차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 꼭지점 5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150% 정도 수익권 챙겼고요. 내려올 때 단 한 번도 매수를 한 적이 없거든요. 자, 그렇게 여러분들 매수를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 뭐다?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제 채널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뭐다? 우리 주식의 재발견 6370분에게 뭐 ls머트리얼즈 그리고 ls머트리얼즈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뵈면서 2023년 12월 10일 우리 상장 1부터 단 하루도 안 빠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으로도 찾아뵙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건요, 맞아요. 우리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LS머트리얼즈의 가장 빠른 급등 뉴스, 가장 빠른 급등 대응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서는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중에 고민이 많으시거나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시거나 그냥 막무가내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물리신 분들은 빠져나올 수 있게 매수 맥점 잡아드리는 타점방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더 중요한 건 맞아요. 다른 종목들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 DX는 어떤 종목이죠, 여러분들? 2차 전지에 대해서 맞아요. 스마트 공장을 통해서 제조 원가를 떨어뜨리는 제조 스마트 공장을 설치하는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은 뭐다? 2차 전지, 전고체 다음엔 또 맞아요. 전력 관련주, 전력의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가 부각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금요일날 매수를 좀 했습니다. 27,600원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27,600원 매수하면서 바로 수익 구간 전환되고 있다. 매수하자마자 수익 나는 자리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차곡차곡 누적 수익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누구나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서 ls머트리얼즈 가장 빠른 급등 뉴스에 대한 대응과 함께 가장 빠른 실시간 속보를 챙겨볼 수가 있겠고, 가장 중요한 것보다 다른 종목들로 차곡차곡 수익 구간 쌓아나가면서 계좌 회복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 노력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351-7944 문자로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회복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안 팔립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뭐예요? 최근에도 화재 폭발로 역시나입니다. 무슨 말이다? 2차 전지는요, 지금 화재 폭발로 전 세계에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외국인들도 2차 전지 중에 LFP 배터리가 안 좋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나마 여기에서 우리 한국은요, 어떤 걸 노린 종목, 어떤 걸 노렸죠? LFP 배터리, 뭐 우리 중국산 저가 제품들이 엄청나게 활개칠 때 우리가 MCM 배터리를 우리가 했죠. 뭐예요? 리튬 이온 배터리가 아니라 망간 코발트를 이용한 여러분들 배터리를 사용했다. 물론 엄청나게 비쌉니다. 그래서 고가이지만 안정성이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자, 그런 한국에 대한 투자를 이제서야 외국인들은 뭐다? 2차전지 떨어졌는데 너무나도 과대낙폭 구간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LG 엔솔을 좀 많이 매수를 했고요. 대표적인 종목도 있습니다. 에코프로, 그죠? 에코프로도 최근에 외국인들이 지금 한 달 내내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머티 같은 종목도 최근에도 이렇게 좋은 종목 말씀드리고 있고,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보다 외국인들이 최근에 들어오면서 여러분들께 바닥 구간 잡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와 관련된 종목들, 우리 포스코 DX라든가 전고체 관련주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런 종목들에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들 매수해주면서 보다 2차 전지 중에도 지금 전고체 중에도 전력이나 스마트 공장 쪽으로 더 또 수급이 올라가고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체크해 볼 만한 건, 그러면 지금 ESS 저장 장치를 팔고 있는 게 누구죠? 바로 LS 머티리얼즈입니다. 제가 ESS 저장 장치가 정말 중요한 맥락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요, 우리 LS 머티리얼즈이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ESS 저장 장치라고 다 수혜를 받는 게 아니라 ESS 저장 장치 중에서도 대형 셀 위주로, 대형 모듈 위주로 판매가 많아지고 있는 기업, 그리고 전 세계 점유율 1등 기업일수록 2차 전지를 대신할 수 있는, 맞아요, 배터리, 즉 ESS 저장 장치가 나올 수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반기 보고서를 보겠습니다. 우리 주요 제품을 보시게 되면요, 누가 봐도 대형 셀과 대형 모듈 쪽에 큰 매출력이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수출 보세요. 이미 작년에 1년 동안 매출했던 부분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 대형 셀이 어디에 들어간다, 여러분들? 2차 전지를 대신해서 들어갈 수도 있겠고, 전기차를 만드는 공장에 필수로 들어갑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풍력 사업에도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태양광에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로도 충분히 납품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기업이 뭐라고 있냐면요, 최근에 연구개발 활동을 보게 되면요, 맞아요. 신규 사업에 대한 관한 사항, 진출 목적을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리튬 이온 capacitor를 우리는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리튬 이온 capacitor는요, 그냥 ultra capacitor보다 뭐다 여러분들? 2차 전지를 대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리튬 이온 capacitor가 개발된다 하면요, 전고체에 더불어서 더 안정성 있는 5만 회 이상 사이클을 견딜 수 있는 특성으로 더 안정성 있는 2차 전지를 대신할 수 있기 때문에 전고체뿐만 아니라 뭐다 여러분들? 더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대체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들으세요. 지금 EV 배터리 시스템 양산 사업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죠? 누구랑? 하이엠케이와 지금 같이 하고 있고요. 이미 진행을 했죠. 그 다음에 일체형 모듈 개발했습니다. 이미 2개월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세계 최초로 셀 모듈 팩에서 셀 모듈을 일체화시킨 모듈을 LS머트리얼즈는 개발을 해놨습니다. 거기에다가 수소 연료 발전 SOFC에 대한 부품 개발은 뭐다 여러분들? 맞아요. LS 알스코가 이미 부품 개발을 통해서 우리 부품 쪽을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가 남았어요? 자, 작년 12월부터 신규 사업 이거 할 거야 라고 했는데 벌써 3개가 됐습니다. 뭐가 남았습니까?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요게 나온다라고 하면요. 실제로 지금 시대와 테마의 수급 정확하게 받는 기업이기 때문에 엄청난 급등과 함께 엄청난 매수세가 몰릴 수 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딱 한 가지 체크해 볼 만한 건 1차적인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이 했는데 급등에 여러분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정확하게 내려간 폭의 3분의 1 지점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이건 무슨 말일까요? 그렇죠. 하락이 끝났다. 하락이 끝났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락이 끝났다라고 할 수 있겠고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거는 전저점을 이탈할 때예요. 전저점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뭐다 여러분들? 쌍바닥 구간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충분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런데 그 매수세가 뭘 보고 들어왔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한 달 내내 전고체 대체제와 신재생 에너지와 매출력 상승과 전력에 대한 수요를 다 같이 받고 있는 우리 LS 머티리얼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ls머트리얼즈 정말 안 좋은 기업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그런데 떨어졌을 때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2차전지와 가장 밀접하게 움직이더라. 그러면 이 2차전지와 밀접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과대낙폭 구간에 있을 때 맞아요. 18,000원 이하부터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부터는 여러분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정확하게 18,000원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 뭐다? 맞아요. 과대 낙폭 구간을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 게 또 외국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베팅하시고 뭐다 어디까지 바라봐야 된다? 16,000원을 이탈할 때는 보다 과감하게 손절하고 여러분 나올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비록 지금 신규 매수자들에 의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물려 계신 분들은 어때요? 그렇죠. 실시간 대응 정말 중요하겠죠. 어떻게? 매수 타점이 왔을 때 정말 매수 맥점에서 들어와야 돼요. 왜? 정말 저점에서 잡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매수하자마자 수익 나는 자리가 나와야지만 계좌 회복을 빠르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다? 우리 물려 계신 분들은 다르게 전략을 살펴야 되겠고 지금 신규 매수자들은 어디까지 열어놓고 매수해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전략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화방을 통해서 우리 어떤 기사, 빠른 기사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ls머트리얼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구간에 어떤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낱낱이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은 이 ls머트리얼즈 아직도 고민 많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고민 많으신 분들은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고, 제가 주말에도 뭐 이렇게도 말씀을 드립니다. 주말 8월 24일 주말에도 우리 토요일 날도 우리 같이 잡고 있는 종목도 있는데 이 가상화폐 관련해서 가상화폐 관련해서 잠자는 사이 나스닥 시장의 시장 확인 이런 것들을 제가 체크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체크할 수 있게 여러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이 소통방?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351-7943 저한테 네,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회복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꼭 되시고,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보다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다른 종목들로도 그리고 ls머트리얼즈로도 성공 투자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8월달 1차 히든 종목을 준비해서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15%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종목 꼭 가져가시면서 여러분들 1분만 집중하셔서 맞아요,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8, 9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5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53% 수익 구간 충분히 달성을 했고요. 6월달 히든 종목도 GS 글로벌로 25% 수익 구간 충분히 달성을 했습니다. 자, 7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AI로 최저점에서 잡으면서 20% 단 이틀 만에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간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한 내역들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4월 24일 날 여러분들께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 잡자마자 7일 만에 수익 구간 달성을 했고요. 자, 6월달 히든 종목 GS 글로벌도 똑같이 6월 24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고 다시 한번 급등하면서 무려 이틀 만에 수익 구간 달성했습니다. 자, 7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AI도 여러분들 매수 최저점에서 진행을 했고요. 단 이틀 만에 20% 수익 구간 나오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미리 알고 대응할 수 있다는 것. 미리 알고 이 종목을 째려보고 있다가 매수 맥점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외국인들의 순매수 상위에 랭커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흑자 전환에 해외 매출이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고요. 유통비율 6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점에 매집봉 3번 이상 출연했고요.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슈를 많이 받고 있는 당연히 AI. AI 하면 또 뭡니까? 바로 보안입니다. 그렇지만 블록체인과 코인의 교집합까지 하고 있는 이 종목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바로 폭등전 꾸준한 매집봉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을 통해서 여러분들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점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삼각수렴을 돌파 후에 안착하고 있는 시그널을 보여줬습니다. 2023년 11월 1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다날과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날도 똑같이 코인 관련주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폭등 전에 마지막 매수기에 포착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수급도 확인하셔야죠. 여러분들 요즘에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다 팔고 나가고 있을 때 이렇게 매집하는 종목 중요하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거기에 국내 매출을 해외 매출이 뛰어넘으면서 폭발적인 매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개인들은 털릴 만큼 털린 종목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시작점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이 종목 저는 이렇게 15%에서 30% 정도의 수익 구간 쳐다보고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저의 매매 타점방도 초대 도와드리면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공개시켜드리면서 실제 이렇게 저의 계좌처럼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면서 히든 종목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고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런 종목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꼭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계좌 회복한다 라는 거지. 감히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걸로 뭐 인생 역전한다 이런 종목으로 뭐 1억 천금, 1억 천금 이런 종목 없습니다. 이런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차곡차곡 우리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으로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요. 다시 한번 이 종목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해요? 네, 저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종목만 던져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매매 타점방도 제가 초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시장 정말 정말 어려운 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대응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리면서 요즘 내놓으라는 사람도 정말 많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는 점, 자격 있는 사람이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